아니냐는 당신 자신에게 달려있다. 해결책은 지금 바로 그것을 실행해보는 것이다.
재능이 존재하느냐 아니냐는 당신 자신에게 달려있다. 해결책은 지금 바로 그것을 실행해보는 것이다.
네. 대다수의 사람들은 재능을 부정하는 것이 오히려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부정입니다. 자신이 스스로의 재능을 부정한다면 정말 자신은 더 이상 보여줄 것이 없다고 다른 사람들을 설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재능을 부정하는 것이 오히려 편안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부정입니다. 자신이 스스로의 재능을 부정한다면 정말 자신은 더 이상 보여줄 것이 없다고 다른 사람들을 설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망설임입니다. 사람들은 존재하지도 않는 미래의 언젠가 섬에서나 그 재능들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내일이란 자신의 재능을 보여줄 기회를 피하기 위한 가장 큰 핑계입니다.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망설임입니다. 사람들은 존재하지도 않는 미래의 언젠가 섬에서나 그 재능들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내일이란 자신의 재능을 보여줄 기회를 피하기 위한 가장 큰 핑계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지 않는 세 번째 이유는 두려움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해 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엇이든 안전하게만 하려고 듭니다. 그렇지 않다고 생각되는 것은 절대 하려 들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지 않는 세 번째 이유는 두려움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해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엇이든 안전하게 하려고만 합니다. 그렇지 않다고 생각되는 것은 절대 하려 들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이 재능을 개발하지 않는 네 번째 이유는 무책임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실패를 자신의 잘못이 아닌 다른 것 혹은 다른 사람들의 탓으로 돌리는 데 익숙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재능을 개발하지 않는 네 번째 이유는 무책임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실패를 자신의 잘못이 아닌 다른 것 혹은 다른 사람들의 탓으로 돌리는 데 익숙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앞으로 듣게 될 가장 슬픈 말들 중에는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그렇게 했었더라면.
당신이 앞으로 듣게 될 가장 슬픈 말들 중에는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그렇게 했었더라면.
강연자 비키 히츠게스 씨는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되묻곤 합니다. 당신은 그때 그렇게 했었으면 좋았을 것을, 혹은 그때 그렇게만 했다면 지금 더없이 기쁠 텐데 라고 말하면서 지나간 인생을 돌이켜 보겠습니까? 선택은 당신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강연자 비키 히스트게스 씨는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곤 합니다. 당신은 그때 그렇게 했었다면 좋았을 것을, 혹은 그때 그렇게만 했다면 지금 더없이 기쁠 텐데 라고 말하면서 지나간 인생을 돌이켜보겠습니까? 선택은 당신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네.